이 부산 발음이 이래. 켜라, 켜라, 캐라, 어통, 의사, 의사, 벽운장님, 백운장님. 이 부산 발음이에요. 그냥 우스갯소리로. 두 번째, 이 개운죽하고 친하라 이랬으니까 개운이에요. 이걸 계양죽이라고 하는 도시도 있습니다. 저는 송죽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요거 일곱 개까지 버전만 했는데 시청자 여러분들도 찾아가면 친절하게. 그럼 왜 찾아가라 하겠어요? 여러분들 고를 풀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우리 방장들한테 주고 싶은 거예요. 그냥 나어 따뜻한 큰 거하고는 상관없어요. 그냥 여러분들 복하고 상관있어. 그러면 제 혹시라도 큰 덕이 여러분하고 맞닿을 줄 모르니까 개운죽 버전은 일부러 정리하고 두꺼비하고 친하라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절대로 개운죽 하나로는 잔돈을 못 끕니다. 들락날락하는 등폭이 심해요. 그러면 그걸 보완하는 풍수가 있습니다. 동괴에. 이걸 아까는 죽괴라고 했어요. 개운죽은 이렇게 죽, 요거 어입니다. 그게 요게 있었다면 지금은 두꺼비 괴예요. 요렇게 두꺼비하고 친하라. 지금 이제 바로 들어가는데 이부가 어떻게 친해야 되냐면 주먹만한 것보다 작아야 됩니다. 주먹만한 것보다 작아야 돼요. 두꺼비가. 그런데 반드시 돌이어야 합니다. 쇠붙이 안 됩니다. 쇠붙이는 금기운인데 이 돌도 금기운이에요. 성질이 달라요. 돌은 따뜻하고 쇠붙이는 차갑고. 자, 반드시 돌인데 누구보다도 작아야 된다고? 옳지. 그런데 두꺼비인데 황금 두꺼비는 하면 망조듭니다. 아, 이것도 하면은 황금 두꺼비를 제작한 분들도 대단히 죄송합니다. 저는 구독자가 요만큼밖에 안 돼요. 병아리 눈물만큼. 그러니까 몇 명 안 봐. 그러니까 신경 안 쓰고 황금 두꺼비 계속 파세요. 두꺼비인데 돌로 된 두꺼비인데 요것도 방장님한테 가서 물으셔야 돼요. 두꺼비는 두꺼비인데 무슨 안전장치를 해놓은 두꺼비가 옛날 버전으로 판매되고 있어요. 근데 지금 구하기가 어려워요. 요 두꺼비는 두꺼비인데 무슨 안전장치가 되어 있는 나무도 안 돼. 내가 어떻게 구하는지 가르쳐 드릴까요? 우리 방장님들도.
네.
그건 끄고 얘기할게.
길바닥에 널려 있어요. 옛날 버전. 근데 여러분들은 여러분 업과 복이 가려버렸다니. 구하려고만 하지 지혜와 슬기는 없는 거예요. 요거는 제가 말씀 나중에 올릴게요. 네. 그렇게 정리하고, 그럼 방장들한테 가면 어디 팝디다 이가 우리가 대량으로 사서 나누어 줘, 공짜로. 그러면 되잖아. 대량으로 한 사람이 주문해가 나누어 줘 버리라고 찾아오는 사람. 한 사람이 한 삼십여 개 돌로 된 거 이런 거 이천 원, 재수 좀 천 원이에요. 천 원. 한 삼십 개 사놨다가 나누어 주라고. 아시겠죠? 네. 근데 주먹만한 건 아닌데 이때까지 내한테 와서 의뢰한 사람이 진짜 눈 밑에 콱 꼬집어 버렸으면 좋겠어요. 옆구리. 주먹보다 커도 되죠? 이래 물어봐. 안 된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크면 안 된다 했잖아. 황금색 해도 되죠. 그거 한 망조 든다 했잖아요. 그래도 황금색이 예쁘던데. 이거 누구를 탓해야 돼요? 제가 뭐로 된 거?
돌로 된 거.
제주도 가면 돌 하루방을 뭐로 만들어요? 돌. 아니 그러니까 돌 하루방 무슨 재질? 가면 제주도 지역에는 그 두꺼비가 길바닥에 차여요. 길바닥에. 또 이렇게 하면 제주도에 또 걸릴 간대. 내가 인사동 가봐요. 없다. 이 말은 기억을 안 하는 거예요. 쎄 삐다. 옛날에는 이랬는데 옛날에는 안 들어간 거야. 가봐라 있는가. 이 말도 안 들어. 인사동, 인사동 요것만 꽂혀본 거예요. 인사동 가봐라. 없다. 옛날 버전이지. 찾아봐라. 자기 보게 나타나지도 않을 거다. 이랬거든. 인사동만 꽂혀본 거예요. 두꺼비 요게 방향성입니다. 방장이 일러줍니다. 방장은 이거 일러주기 전에 한 번 더 숙지를 해요. 잘못 가르쳐주면 그, 내가 실제로 그 조사해보고 검사해보니까 다 거꾸로 가르쳐줬더라고. 거꾸로. 거꾸로 좀 하지 마. 좀 제발 옳게 좀 해봐. 왜 그러냐면 자기가 처음 해보거든. 그러니까 이게 맞는지 긴지 모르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두 개 다 해버려. 방향을 정해줘. 왼쪽에 나 이러면 오른쪽 나쁘고, 오른쪽 나 이러면 왼쪽에도 나쁘고. 그래갖고 똑같이 또 쫄딱 망해뿌면 돼. 두꺼비하고 친하랍니다. 요거 농담으로 하지만 우리 방장들이 저한테 풍수 공부를 기본을 다 마스터 하신 분들 정말 예쁘게 따줄 거예요. 요거 각 지역에 노천 사랑방 탁 치면 전국구예요. 스물한 세 개 정도 있어. 한번 쳐봐요. 그 다음에 몇 분 지났노?
칠 분 많이 간 거다. 요 죽괴에다가 요 구피를 붙이지 않으면 또 무용지물이에요. 요런 실린단에 사분의 일 정도로 요 높이는 내가 얘기해 줄게. 삼십 센티미터. 실린더 높이는 사분의 일을 무슨 장치를 합니다. 그 안에다가 뭘 집어넣어야 돼. 왜냐하면 현대판 흑수는, 흑룡시대는 반드시 물이 있어야 돼요. 물때를 따라 움직이는 게 돈이거든. 자, 또 한번 자르자. 삼 부에서 마지막 구피 버전 하면서 돈 붙이는 궤는 이렇게 정리될 거예요. 자, 자르자.